묵상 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의 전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예배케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흠향하시고 오늘도 주의 은혜와 진리로 충만한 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가지고 온 모든 생의 무거운 짐과 문제들은 주께서 담당해 주시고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강과 안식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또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이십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포악자가 전능자에게서 받을 산업은 이것이라. 그의 자손은 번성하여도 칼을 위함이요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이 돌 때에 묻히리니 그들의 과부들이 울지 못할 것이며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며 그가 지은 집은 좀의 집 같고 파수꾼의 초막 같을 것이며 부자로 누려니와 다시는 그렇지 못할 것이요 눈을 뜬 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두려움이 물같이 그에게 닥칠 것이요 폭풍이 밤에 그를 앗아갈 것이며 동풍이 그를 들어 올리리니 그는 사라질 것이요 그의 처소에서 그를 몰아내리라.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힘쓰리라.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며 손뼉치고 그의 처소에서 그를 비웃으리라. 아멘. 욥의 친구들이 욥을 찾아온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욥이 극심한 고난을 당하고 있기 때문이죠. 욥이 이전에 누렸던 그 조건들, 환경들이 사라졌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들이 바라보고 온 것은 욥이 건강도 잃었지, 재물도 잃었지, 영광도 잃었지, 이런 것들 때문에 찾아온 것이죠. 그들이 바라보는 것은 욥의 내면, 욥의 믿음, 욥을, 욥의 하나님을 향한 경건, 의, 이런 것들은 안중에도 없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그들이 바라본 건 뭐였습니까? 욥이 지금 당하고 있는 현재적인 고난이죠. 그러니까 욥이 당하는 고난을 바라보면서 욥, 네가 너의 죄 때문에 이런 고난을 지금 당하고 있다. 네가 살 방법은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는 방법밖에 없다. 네가 속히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너는 더 큰 어려움과 환난을 만나게 된다. 이것이 그들의 기본적인 사고였단 말이죠. 그러니 욥이 그들로 인하여 얼마나 더 고통과 아픔을 경험해야만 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오늘 욥의 주장은 다릅니다. 욥은 오늘 뭐라고 얘기하느냐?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괴롭고 힘든 것이 뭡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이 초가집에 있든지 궁궐에 있든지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감사하며 살아가면 되는데 오늘 우리는 그렇지 못해요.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처럼 살고 싶어요. 우리도 넓은 집에 편안한 어, 생활을, 그리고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또 먹을 것을 많이 쌓아두고 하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내 마음대로 하고 싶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떨까요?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는 삶보다는 그 세상적인 기준에 맞추어 보려고, 또 세상에서 인정받아 보려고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욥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는 어땠어요? 하박국 선지자도 똑같았어요. 악인들의 번성함, 형통함, 그 악함을 보면서 처음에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을 향하여 어찌하여 어찌하여 라고 어, 분통을 터뜨리고 그리고 따지고 들었죠. 그러나 나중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나서 그가 고백하기를 뭐라고 고백하죠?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고백하죠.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이게 가장 고통스러운 상황이잖아요. 이 사람은 실패한 인생이에요. 그런데 오히려 그럼에도 불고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겠다라고 고백해요. 왜 그렇다는 것입니까? 삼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했습니다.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될 것은 세상적인 조건과 환경을 풍족하게 누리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고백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욥이 똑같은 고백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요즘 쓰는 말 중에 그런 말 하잖아요. 부러우면 진다.
부러우면 지기도 하지만요, 부러우면 틀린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이 저 세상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부러우면 여러분 잘못 믿고 있는 거예요. 욥은 이 실패한 상황에서도 분명하고 확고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그 욥의 고백을 오늘 찾아보려고 하는데, 욥은 이 믿음의 고백으로 인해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켰던 것입니다. 자, 그 첫 번째 고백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악인은 그가 준비한 것을 누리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다시 기억하세요. 악인은 그가 준비한 것을 누리지 못합니다. 그럼 악인이 뭘 준비할까요? 여러분 그냥 둘러보면 악인들이 준비하는 게 다 보여요. 집, 뭐 먹을 것, 돈, 영광, 뭐 세상적인 부귀와 영화, 이것들을 다 준비해요. 근데 욥은 그들을 보며 부러워하지 않아요. 그들에 비교해 보면 욥은 거지고요. 욥은 망한 인생이에요. 하나님이 버린 인생이죠. 그것을 기준으로 본다면. 그러나 욥의 생각은 달라요. 아무리 너희가 돈이 많고 잘 먹고 잘 살아도 너희의 결론은 이렇다라는 그런 분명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자, 악인은 도대체 무엇을 준비했는데 무엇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까? 십삼 절에 보니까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기, 포악자가 전능자에게서 받을 산업은 이것이라. 자, 악인의 결론이 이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 결론이 무엇이냐? 십사 절에 그의 자손은 번성함에도 칼을 위함이여 죽는다 라는 말이에요. 그의 자손은 자손이 번성해도 죽음에 이를 뿐만이 아니라 또한 보복을, 복수를 당하게 된다라는 말이에요. 그 다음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먹을 것을 위해서 열심히 살고 먹을 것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는데 문제는 뭡니까? 못 먹어요. 먹을 수가 없는 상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그 그리고 나서 남은 자들이 있다면 그들은 죽음의 병이 불 때에 묻히게 된다. 그들의 과부들은 울지 못할 것이다. 그 슬픔으로 인하여 울지도 못할 것이다. 그 다음 십육 절에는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며 했어요. 여러분, 은이 티끌 같대요.
은이 티끌 같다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부자가 됐다는 말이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했대요. 옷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을 그들이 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잖아요. 막 부자가 되고 자기가 성공했는데 이제 먹고 살만하니 뭐 어떻게 됐느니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인간은 자기의 의복과 자기의 부귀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쌓지만 악인들은 그 복을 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은 누구의 것이 된다고요? 의인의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역으로 의인은 지금은 초라하고 비참하고 힘들게 살아도 악인들이 준비하고 영위하려고 했던 모든 복을 누릴 뿐만이 아니라 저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복을 얻게 되기 때문에 그들을 부러워할 필요도 없는 것이지요. 그러니 욥이 보여지는 환경으로 인하여 의와 악을 판단하지 말고, 그리고 오히려 우리가 의롭게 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의롭게 사는 것임을 그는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십팔 절에 그가 지은 집은 좀의 집 같고 파수꾼의 초막 같을 것이며 부자로 누려니와 다시는 그렇지 못할 것이요 눈을 뜬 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했어요. 그가 지은 집은 그냥 헛된 것에 불과하고, 또 아이 부자였는데, 어제까지는 부자였는데, 잠자기 전까지는 부자였는데 자고 일어나 버리니까 다 사라져 버리더라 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악인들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시면 안 돼요. 악인들이 세상에서 갖추고 또 어떤 자랑거리로 여기는 것들을 여러분의 자랑으로 여기면 안 돼요. 우리의 자랑으로 여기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도 이 땅에서 누릴 것을 위하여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알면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두 번째, 이 본문이 주는 영적 교훈은 악인은 평안을 누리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코로나의 시대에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달라요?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날마다 지켜주시고 계시죠. 그것을 알고 고백하고 살아요. 믿는 사람이 혹시 코로나에 걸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병을 이기게 하실 것을 믿어요. 혹시 잘못돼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다 할지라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어떨까요? 매 순간순간이 겁나죠. 매 순간순간이 불안하죠. 그리고 죽음 이후에도 암흑이 기다리고 있으니, 저 지옥이 기다리고 있으니 얼마나 더 불안하냔 말이죠. 자, 그 얘기를 이십 절에 하고 있어요. 두려움이 물같이 그에게 닥칠 것이요, 폭풍이 밤에 그를 앗아갈 것이며 동풍이 그를 들어 올리리니 그는 사라질 것이며 그의 처소에서 그를 몰아내리라. 여러분, 사람들이 왜 물질에 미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채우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그에게 안전도 부유함도 풍성함도 주시고 있음을 누리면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채우기를 원해요. 자기 그 빈 마음을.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채우지 않는 사람은 다른 헛된 것들을 자꾸 자기 마음에 채우려고 하는 거죠. 그게 뭐죠? 뭐 여행이든 먹는 거든 아니면 돈이든 아니면 뭐 아름다움이든 헛된 걸로 자기 만족을 꾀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는 평안이 없어요. 두려움이 물같이 임해요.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돈을 벌기 위해서 그가 얼마나 많은 악행을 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과 얼마나 멀어지고, 또 돈을 벌기 위해서 그는 얼마나 건강을 해, 했을 뿐만이 아니라 지금 내가 벌어들이고 누리고 있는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누리기 위해서 얼마나 불안할까요? 혹시 내 몸에 무슨 안 좋은 게 자라고 있지는 않나? 혹은 원수가 나를 언제 보복하지는 않으려는가? 혹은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으려는가? 날마다 밤마다 두렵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불쌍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돈이 많으나 적으나 하나님이 보호와 인도하심 아래 날마다 은혜 가운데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하고 가장 아름다운 것이죠. 그런데 여기 악인들은 두려움이 날마다 사로잡고 있어요. 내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리고 헛된 것들이 나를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내, 내가 가지고 누리고 있는 것들이 언제 사라질지 몰라요. 그러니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여기 그 이십칠 장에는 어, though라고 하는 영어 단어가 등장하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말이에요. 악인들이 돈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악인들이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악인들이 높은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평안이 없어요. 두려움이 없어요.
행복하지 않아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악인들은 심판과 조롱의 대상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바라보고 정해야 될 세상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고 조롱의 대상이에요. 그냥 웃음거리가 될 사람들이. 우리가 부러워하고 그들을 쫓아갈 대상이 아니라고요. 이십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힘쓰리라. 하나님이 던져버릴 존재예요, 저들은. 예? 하나님이 던져버릴 존재라고. 그러니 그들의 처지와 상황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든 막 하나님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하는 존재예요. 오히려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며 손뼉치고 그의 처소에서 그를 비웃으리라. 지금은 떵떵거리고 지금은 교만하고 지금은 거만하게 살아가지만 그들의 미래는 어떻게 된다고요? 오히려 의인들로부터 또 사람들로부터 조롱거리가 되는 음, 그런 결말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이 때로 욥처럼 고독하고 힘든 세월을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분명한 믿음의 확신을 가져야 돼요. 그들은 조롱거리와 심판의 대상에 불과하다. 그들은 지금 그들이 노력하고 애써왔던 그 모든 것을 누리지 못한다. 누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헛짓을 하고 있는 거죠. 또 그들은 평안이 없어요. 그걸 하나님의 평안을 누려야 되는데 그 조건과 환경을 통해서 평안을 누리려고 하니 그것이 마음대로 됩니까? 여러분보다 부자들이 얼마나 많고 또 물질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수없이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오늘도 참 평안을 누리고 은혜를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깨닫습니다. 무엇이 행복이고 또 무엇이 참된 삶인지 깨닫게 하셨사오니 주님, 우리가 헛된 세상의 행복을 쫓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참된 행복과 또 은혜와 구원을 누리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보호교통 충만케 하심이 오직 하나님의 기뻐하는 삶을 위해서 오늘 이 하루도 기쁨으로 우리의 소망을 하늘나라에 두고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